그리고 요즘에 이 제가 시사폭격 같은 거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이 99년도부터 여의도에서 정치 매체를 20년 동안 했지만은 전혀 못 보던 일들이 너무 반복적으로 일어나가지고 저도 좀 많이 헛갈릴 때가 있어요. 아, 이게 도대체 무슨 현상인가. 예를 들면은 제1야당의 당수가 종로에 나가기 싫은 거 도망가는 거를 조선과 중앙이 두들겨 패가지고 꿀려도 안 치지 않았나. 이런 거 진짜 없던 현상이거든요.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데 그럴 때마다 그냥 우리는요, 딱 두 가지만 생각하면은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사기 탄핵 원천무효, 요거에다가 우리의 총사령관은 박근혜 대통령이다. 요 두 가지만 잊지 않으면요, 생각보다 별로 복잡하지가 않아요. 아무리 복잡하게 보여도 별게 이제 다 훤히 보입니다. 요즘에 제가 잘 맞춘다 정치 현상을 그러는 게, 잘 맞추는 게 딴 게 아니라 사기 탄핵 원천무효, 우리 총사령관은 박근혜 대통령이다. 요 두 가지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 눈에 잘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사기를 치고 쇼를 해도 훤히 보여요. 자, 조선의 양상훈 주필이 황교안을 두들겨 팼습니다. 장수가 도망가서 무슨 싸움을 하냐? 아예 그냥 박살을 냈어요. 그 다음날 바로 중앙일보에서 공천관리위원회가 황교안에게 최후 통첩했다. 종로 안 나가려면 집에 가라. 딱 기사 두 방에 그렇게 도망다니던 황교안이 종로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거는 황교안의 결단이 아니고 조선중앙동아에, 자, 김영호 공관위원장은 동아일보 출신이에요. 조선중앙동아에 이 두들겨 패기 조인트 까기에 제1야당 당수가 종로 앞에서 무릎을 꿇린 사건입니다. 이거 아주 초유의 사건이에요. 그렇게 황교안이 무릎을 꿇더니 오늘 바로 황교안이 유승민과 만난대요. 유승민은 미리 알았어요. 조중동이 황교안을 꿀릴 걸 알고 황교안이 무릎 꿇기 전날에 유승민이 먼저 전화 걸어서 야, 좀 보자. 그래서 오늘 만납니다. 황교안이 종로에 들어가서 유승민 만나는 거와 들어가기 전에 만났을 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지금까지 뭐 황교안 좋아요, 뭐 황교안만이 희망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그동안 자기들이 떠든 말이 있어가지고 탄핵 무효를 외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유승민 유일하게 그 사람들, 박근혜 석방 탄핵 무효도 잘 못 외쳤던 사람들이 유일하게 자기 양심을 지키고 있다고 알리바이를 대던 게 유승민이었습니다. 유승민만 빼고 같이 하자. 유승민 하나 붙잡고 나는 양심을 지키고 있다 이렇게 갔었는데, 황교안이 종로에 들어가면서 오늘 유승민과 만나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싹 다 바뀌는 거예요. 황교안을 지키기 위해서 유승민도 필요하다. 이제 말이 또 싹 다 바뀌는 겁니다. 즉 조선중앙동아가 황교안을 종로에다가 무릎 꿇렸던 효과가 뭐냐? 유승민이 보수정당의 수장으로 무혈입성하는 효과를 낸 거예요. 다 보세요. 오늘 유튜브 보세요. 유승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도 유승민을 이제 공격을 안 해요. 한꺼번에 접수시킨 겁니다. 그리고 불출마를 위장해왔던 김무성이 오늘 조선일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호남에 출마하겠다. 자, 지금까지 출마 안 한다 그랬죠? 정계 은퇴한다 그랬죠? 광주와 여수에 출마하겠다고 일단은 출마의 물꼬를 텄습니다. 자, 김무성이 호남과 무슨 관계가 있죠? 김무성이 호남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김무성이네 아버지네 회사가 회사 이름이 전남방직인데 아버지네 회사 이름만 전남방직이지 그 아버지도 전남과 관계없어요. 김무성 가족과 전남과 아무 관계없는데 회사 이름만 전남방직일 뿐이에요. 왜 전남방직이냐? 일제 기업에 이제 해방된 다음에 일제 기업들을 대한민국의 자본가가 인수를 했잖아요. 김무성네 가족이 인수한 일본 기업 이름이 전남방직이에요. 전남하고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 여수에 출마하겠대. 여수에. 김무성이네와 여수는 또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내가 여수 사람인데 여수하고 아무 관계없는 보수에 실제로는 부산 사람이 여수에 출마 들어오겠다. 좋아하겠어요, 여수에서? 저거 뭐하는 자들일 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요, 여수에 출마하겠다고 확 치고 들어갔다가 조중동이 또, 아, 여수에 들어갈 용기는 가상하지만은 선거에 역효과 난다. 그 대신에 서울 용산에 가라. 이렇게 해서 또 해먹으려는 겁니다. 이게 이미 다 시나리오가 짜여졌던 거예요. 황교안이 종로에 무릎 꿇인 다음에 김무성, 유승민이 다 이제 들어와가지고 당 장악하기로 조중동이 다 계획을 짜놨던 겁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그 자들이 가장 지금 두려워하는 게 박근혜 대통령이 옥중에서 편지 한 장 쓸까봐 옥중에서 뭐 정당을 창당하자 그런 편지 쓰지 않을 거지만은 박 대통령이 옥중에서 탄핵은 전면적으로 사기였고 나는 결백하고 나는 여기서 끝까지 싸우겠다. 요 편지 들어올까봐 지금 벌벌벌 떨고 있는 게 조중동과 유승민, 김무성 등입니다. 저들은 이제 자기들이 작전 짠 대로 다 됐는데 그거 하나 남은 거예요. 박 대통령이 치고 나올까봐 이제 저들의 최종 목적은 박근혜 대통령을 총선에서 못 들어오게 막는 거. 그것만 막으면은 자기들 계획대로 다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훤히 보여요. 훤히 보여요. 마치 박 대통령 위하는 척 탄핵 무효하는 척하는 자들이 중심이 돼서 아주 교묘하고 교활하게 박 대통령을 총선판에서 완전히 배제시키려는 그런 공작이 제 눈에는 훤히 보입니다. 그 탄핵 세력의 앞잡이들, 탄핵 세력의 앞잡이들인데 약간 위장하고 있는 거죠. 탄핵 무효처럼. 그래서 그 특공대가 조직이 돼가지고 박 대통령 총선 개입만 딱 막아버리면은 그렇게 해서 탄핵의 진실은 완전히 지하로 묻어버릴 수 있다. 그런 공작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 별로 없죠? 그래서 만민공동회와 시폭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저만 해도 저같이 얘기하는 사람이 안 보여요. 저같이 얘기하는 사람이. 그나마 좀 간파하고 있는 사람들이 공화당에서 나온 저기 지금 친박시당 하는 우리 예전 애국당 동지들, 그 정도가 지금 좀 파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거 모를까요? 박 대통령이 하루에 편지를 500통 받는데요. 그 500통에는 아마 한 400통 정도는 응원 편지고 100통 정도는 정세 분석 보고서 편지일 겁니다. 저도 하루에 편지를 한 10통 받았는데 한 7통 정도는 응원 편지고 3통 정도는 각종 신문기사, 유튜브 방송 다 정리해서 보내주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뭐 신문하고 KBS 뉴스도 봤지만 대통령 정도는 지금 100여 통 이상의 각종 신문, 뉴스, 스크랩, 유튜브 보고서 이런 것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신문하고 방송을 안 봐도 손가락처럼 지금 훤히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저들이 아무리 계략을 짜도 대통령 편지 한 방이면 판 엎는다는 거 충분히 알고 있을 거예요. 다만 이제 제가 볼 때 박 대통령의 최대 고민은 옥중에 계시기 때문에 자신의 메시지 뜻을 받들고 박 대통령의 뜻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걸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세력이 존재하느냐, 그걸 고민하지 않을까. 본인이 아무리 딱 줘도 그걸 악용하고 자기 이름을 팔고 그렇게 해가지고 뒤통수 치고 해먹는 자들이 지금도 막 나오고 있는데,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그걸 박 대통령이 어떻게 신뢰할까? 저는 그 불안감은 있을 거라고 봐요, 박 대통령이. 그럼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판 보다가 에라 이거 바깥에 있는 애들 이거 어리버리하고 이거 못 믿겠네? 그러면 이번 총선판은 그냥 넘어가 버릴 겁니다. 넘어가 버리면은 선거 구도상 문재인 이쪽 세력을 이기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박 대통령이 판정리 안 해주면은 거의 선거가 불가능할 거다. 왜 그러냐면요. 대통령의 무슨 선거의 여왕 능력을 떠나서 지금 이 보수가 갈갈이 찢기고 어쩌고저쩌고 찢긴 이유가 딴 게 아니에요. 다 이권 패거리기 때문에 찢기는 겁니다. 이거 먹으려고 저거 먹으려고 딜치고 다니다가 다 찢겼기 때문에 이거를 통합시킬 수 있는 신뢰와 권위 섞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분이 유일하게 박 대통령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제가 모여라 그래서 모이는 것도 아니고 저기 홍문종 대표가 모여라 그래서 모이는 것도 아니고 저 뒤에 아스팔트의 동탁 전광훈 목사가 모여라 해서 모이는 것도 아니에요. 서로 못 믿어요. 서로 못 믿고 서로 다 각자 가기 때문에 이걸 통합시키려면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유일한 정통성 있는 최고 지도자는 박 대통령밖에 없기 때문에 그분 메시지 중심으로 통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없으면 통합 자체가 안 되는데 선거를 어떻게 치르겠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어차피 대통령이 지금 모든 메시지를 다 받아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여기 있는 태극기 포스터 다 마찬가지예요. 첫째는 탄핵 무효와 박 대통령 무죄 석방은 우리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끝까지 밀고 간다. 그 결기를 보여줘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총선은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사람, 나는 총선 관계없다, 총선 필요 없다. 사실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총선 따위가 뭐가 문제냐. 그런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총선에서 그래도 문재인 정권과 사탄파를 심판하겠다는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따르겠다. 박 대통령의 뜻을 따르겠다. 이 두 가지 결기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각 태극기 포스트에서. 그렇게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한번 자기의 모든 정치적 생명을 걸고 승부를 걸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 목표 아닙니까?
다만 우리가 자신이 없으면은 대통령 끌어들이면 안 돼요. 우리가 실천할 자신 없는데 그 엄한 분, 고생하시는 분 또 끌어들였다가 진짜 끝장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해야죠. 열심히 잘하고, 제가 수많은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지만은 비판하는 과정에서도 마지막 연대의 끈은 놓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대통령 메시지 통해서 통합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비판하는 개념은 다들 박 대통령의 뜻에 따르라고 제가 채찍을 쓰고 있는 거지, 제가 원수 되자고 비판하는 사람은 없어요. 왜? 저도 대통령 뜻을 따라야 되니까. 자, 그 점에서 다시 만민공동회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계속 우리끼리 가는 건 아니에요. 계속 우리끼리 가는 건 아니고 언제 어디서 또 우리 동지들과 또 합쳐서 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만민공동회에 익숙해진 분들은 우리가 좀 집회를 새롭게 하니까 아깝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이 집회 자체를 성공만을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대통령 무죄 석방과 탄핵 무효의 목소리를 전 광화문에 울려 퍼지게 하겠다는 그 목표를 우리 잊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우리 동지들과 모일 수 있을 때 그때 또 우리는 만민공동의 이름을 잠깐 내려두고 다시 합칠 때도 있을 겁니다. 예, 그때를 꼭 이해해 주시고, 하여튼 시간은 많습니다. 아직 시간은 충분해요. 지금 조중동이 판 짰다고 신나 있는데 그 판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자, 이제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우리 하던 대로 두 가지 원칙, 탄핵무효, 무죄석방 제1원칙, 두 번째 원칙 뭐죠? 박 대통령이 우리 최고 지도자다. 요 두 가지 잊지 마시고 그대로 가면 우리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